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려서는 조숙했지만 자라서는 미숙한 두 남자의 이슈 발골, 영화 발골, 방송 호우시절. 이번 달에도 두 편의 영화를 저희가 각각 두 번에 걸쳐서 발굴해보는 영화 발굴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우씨입니다. 이번에도 조세프님께서 영화 두 편을 골라주셨어요. 일단 이 두 편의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를 네, 네.
아, 두 편, 저랑 원우 씨랑 발굴할 걸 다 소개할까요?
그거 말씀드릴까요?
네.
네.
우선 첫 번째, 먼저 제가 좀 주로 말씀드릴 해설할 영화는 아, 코다라는 영화입니다.
네. 네. 어, 네. 코다.
아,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미국에서 만든 아, 굉장히 최근 작품이고요.
네. 최근작이죠. 음. 네.
저희가 다뤘던 것 중에서 가장 최근 영화 아닐까?
거의 뭐, 예, 아, 그렇네요, 진짜.
네, 발굴했던 영화 중에선 그럴 것 같고요.
네.
그 원우 씨가 이제 하실 영화는 위플래시라는 엄청나게 재밌는 영화죠.
위플래시 맞습니다.
네, 엄청나게 재밌는 영화예요.
아, 맞아요. 아, 얘 진짜 재밌더라, 영화.
네.
다시 봐도.
이 영화 진짜 재밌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위플래시 얘기는 이제 제가, 저희가 다음 주에 나눠볼 예정이고, 오늘은 코다 얘기부터, 어, 조세프님의 주발골로 한번 진행해 볼 생각인데, 어, 뭐 이렇게 쭉 일단 말씀을 해주실래요?
네. 음.
어떤 영화인가요?
네, 뭐, 이 코다라는 작품은요, 이제 Children of Deaf Adults라고 해서 어떤 청각장애인, 노인의 자녀들이라는 이제 뜻을 갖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음.
사실 이게 이천십사 년에 개봉한 프랑스 영화를 원작으로 한대요. 그 미라클 밸리에라는 작품이라는데 저는 사실 이 작품은 보지 않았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저도 이 작품은 못 봤어요, 개인적으로.
네. 실제로 이분이 겪었던 일을 어, 근거해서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실화 기반이군요. 오, 오호, 그렇구나.
근데 뭐
사실 충분히 일어날 법한 일인 것 같아요.
법한 일이죠.
그죠?
예.
네.
그래서 션 헤이더라는 어떤 여성 감독이 연출을 했고요.
네.
제구십사 회 아카데미에서 작품상과 각색상과 남우조연상을 수상했죠.
맞습니다. 음. 네.
이때 이제 트로이 마이클 코처라는 이 남우조연상, 그러니까 아버지죠.
네.
주인공의 아버지 역할을 했던 이분이 수상을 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화제가 됐죠.
아버지 역할로 하신. 네. 네.
그 윤여정 씨가 굉장히 센스 있게 배려하시면서 이제 시상을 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화제가 되고, 사실 제가 국뽕 유튜브 이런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윤여정 선생님께서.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 되게 굉장히 우아했어요.
예. 예, 윤여정 씨 참 멋있다.
네. 멋있다.
아, 참 아름답게, 아름다운 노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네. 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 짤들은 아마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유튜브에서 보시면 바로 찾기 굉장히 쉬울 겁니다.
네. 상당히 재밌습니다.
예, 예.
네.
줄거리부터 좀 소개를 해보면요.
네, 들어볼까요?
어, 이제 그 청각장애인 부모와 오빠를 두고 있는 루비라는 소녀를 주인공으로 영화가 전개돼요.
네. 음. 네, 고등학생이죠?
루비.
네.
그렇죠. 고등학생입니다. 이제 이 가족들이 다 루비 외에는 다 청각장애인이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네, 이게 이럴 수가 있나 봐요. 그죠? 어, 저도 사실, 네.
그래서 이게 세상과 좀 소통하기 어려운 요런, 요런 집안 환경이죠.
음, 음, 음.
근데 그 가정 환경에서 루비만이 유일하게 어떤 세상과 연결고리, 링크가 되는 인물이고요.
네. 그쵸. 맞습니다. 그러니까 통역사 역할을 다 해줘야 되는.
그렇죠. 예.
네.
굉장히 삶의 무게가 무거운 친구예요.
네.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laughs> 야, 진짜. 네.
그래서 이, 이 소녀가 이제 원우 씨도 말씀하셨지만 이 집이 이제 물고기잡이?
네. 네, 네. 그쵸, 그쵸.
어부집이에요. 그러니까 어업을 하고 있는 가정이기 때문에 뭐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그 어머니 아버지를 도와가지고 그 물고기를 낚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동시에 고등학교를 가서 또 수업을 듣고 그러다 보니 수업 듣다 보면 자꾸 자고 뭐 요런, 요런 어떤 굉장히 사회인인 저보다도 훨씬 더 삶의 무게가 무거운 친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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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학교도 가요, 또. 네. 그쵸. 얼마나 피곤하겠어. 진짜. 네. 맞습니다.
네, 뭐 제가 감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음.
근데 이 친구도, 이 루비도 당연히 고등학생, 여고생이니까 짝사랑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짝사랑하고 있는 어떤 마일즈라는 남학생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마일즈.
이 예, 마일즈를 따라서 합창단 동아리에 가입을 하게 돼요.
음.
이게 일, 일종의 루비에게 삶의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된 거죠.
그쵸.
어떤 굉장히 삶의 동력이 생기게 됐는데, 왜냐하면 루비가 굉장히 아름다운 목소리를 갖고 있어요.
네. 네. 네.
다만 아이러니하게도 가족들은 아무도 모르죠.
모르죠.
들리지 않으니까.
음. 들어본 적이 없으니 제대로.
네. 그리고 루비 역시도 뭐 제대로 레코딩을 해본 적도 없으니 자기가 노래를 잘하는지도 잘 몰랐겠죠.
음, 음. 그냥 평소에 고기 잡으면서 노래하는 거 좀 좋아하는 정도?
네. 그냥 그 정도.
네.
그냥 취미생활이었고, 그런데 그냥 마일스가 동아리에 가입을 하니까 그 동아리를 입부한 것뿐이에요.
네. 네.
다만 그 동아리에 있는, 동아리라고 해야 되나? 그 합창단 선생님이 그 베르나르도라는 미스터 V라는 어, 선생님인데, 이 사람이 굉장히 안목이 좋은 사람인 거죠.
뭐, 네, 네. 네. 미스터 V. 맞아요. 하, 이런 사람, 이런 선생님, 스승님을 만나서 정말.
그래서 참 대단한 스승님을 만나서 이 사람이 루비는 세상에 던지고 싶은 자기만의 이야기가 있는 목소리라는 걸 이제 발견하죠.
네. 네. 네.
일종의 발췌하는 거고, 그래서 베르나르도가 루비와 마일즈를 같이 그 가을 공연에, 일종의 뭐 졸업 공연은 아니지만 어떤 음악회, 고등학생들 공연에 이제 듀엣으로 선발을 하면서 동시에 이제 루비에게 어떤 꿈을 주는 거죠.
음. 네. 음, 음, 음. 네. 음. 네. 한번 해봐.
너도 대학교 진학해봐.
음. 어, 너 목소리 예뻐.
너, 너 보컬로 한번 해봐.
음.
이런 그 자꾸만 이제 동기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루비는 사실 자기 자신을 위한 선택만은 해본 적이 없는 친구예요.
그렇죠.
이제 고작 십 대 후반의 소녀가 감당해야 할 게 상대적으로 너무 많았던 친구라 어, 세상과 소통하지도 못했고, 이게 루- 루비에게 계속 의존하는 가족들이 있고, 특히 이제 뭐 이렇게 가족들 전체가 세상을 되게 불신하고 있고 세상으로부터 외면받는 걸 이미 루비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 가족을 버리고 어, 대학 진학을 결정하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음. 네. 그쵸. 네.
더군다나 이, 이때쯤에 하필 영화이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루비의 가족들이 그동안 어떤 유통업자를 통해서 물고기를 이렇게 넘겼었는데 이게 이제 너무 이익이 남지 않으니까 예, 불합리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직접 판매를 결정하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쵸. 그쵸. 너무 구조가 불합리하다. 음. 그렇죠.
그래서 더더욱 어떤 루비의 어- 역할이 더 중요해진 거예요.
예. 일이 많아져. 할 일이 많아져.
더 훨씬 더 절실해졌어요.
예.
이제 물고기만 낚는 게 아니라 팔, 판매까지 해야 되니까 일종의 거래의 어떤 거간자가 필요한 거죠.
그쵸. 예. 네.
그래서 가족들은 특히 루비의 이제 엄마와 아빠는 그 루비가 가족들을 계속 도와주기를 바라죠. 루비의 꿈을 포기하고.
네. 음.
과연 루비는 어떤 선택을 해나갈까?
아, 진짜.
어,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수 있겠어요?
예. 음.
여러분만을 바라보는 몸이 불편한 가족들을 예, 여러분은 외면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너만 믿는단다. 음. 예.
저는 오늘 뭐 이야기하다 보면 제가 끝까지 더 스포를 하게 될지 모르지만 우선 줄거리는 여기까지만 정리를 할게요.
네. 네. 아, 어, 그렇게 할까요?
왜냐하면 워낙 최신작이고 그래서 최신작에 대한 어떤 예의는 좀 갖춰주고 싶고 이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쵸. 예, 맞아요. 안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예. 예.
예, 여러분들은 어, 과연 어떤 결정을 하실 수 있을까? 그리고 영화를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넷플릭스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어요. 원우 씨는 이 영화 보시면서 어떠셨어요?
이 영화 굉장히 재밌었고 그, 그 코다라는 참 제목을 잘 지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약어이기도 하면서 음악 용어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이 코다가 이제 어떤 악곡 하나가 끝날 때 이제 끝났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미 부분에 붙여주는 그 기호가 있, 있는데 그걸 코다라고 부르는데, 루비라는 거 하는 한 이제 청년 혹은 뭐 학생의 뭐 인생 일막의 뭐 혹은 뭐 인생의 하나의 막이 이렇게 결미되는 모습을 포착하고 있는 작품인 동시에 전 요거 한국 사람들한테도 한국의 그 부모님의 기대를 많이 받고 살고 있는 이 자식들이 또 보기에도 울림이 있는 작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사실 부모님의 기대를 참 배반하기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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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흠. 음.
이건 뭐 부모님이 뭐 이 영화에서는 이게 이제 농인으로 나오셨지만 사실은 모든 부모님이 다 나중에는 나이 드시고 하면 다 결국에는 어떤 어려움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음.
건강이 안 좋아지시고 하니까.
그렇죠. 노인은 되는 거니까.
노인은 되는 거니까.
네.
이 코다가 제기하고 있는 이 문제는 이게 좀 루비에게 빨리 찾아왔을 뿐이지 우리 모두에게 다 적용되는 문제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가 그렇게 많은 공감대를 얻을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봐요.
음. 음. 음흠.
그래서 참 되게 건전한 되게 영화라는 생각이 들고, 관점도 굉장히 밝고 건전하고 따뜻하고, 특히나 전 그 베르나르도 선생님, 미스터 V라고 하는 그 선생님의 역할을 또 보면서는 아, 이 정말 교육자의 역할이라는 게 진짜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또 하면서 영화를 참 되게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되게 이런 거예요.
네. 음. 네. 음. 선생님. 네. 네. 무엇인가? 음. 음. 음.
나이 들어서 뭐 막 콘크리트 유토피아 같은 거 보면서 전율하는 이제 이런 이제 취향으로 오, 온 입장에서는 되게 어떻게 보면 동화 같은 영화이기는 해요.
네.
근데 사실 이런 영화들도 꼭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지. 네.
사- 살면서 오랜만에 제가 지지난 에피소드 정도에서 뭐 달짝지근해 영화 말씀드렸는데 되게 오랜만에 로맨틱 한국 한국 영화 중에 로맨틱 코미디 영화가 나온 거예요.
음. 네, 네, 네.
뭐 그러니까 저, 잘 없잖아요.
네, 네. 아, 요새 맞아. 로맨틱 코미디 잘 없죠. 네.
왜냐하면 요새는 로맨틱 코미디라고는 해도 되게 섹슈얼한 코드를 집어넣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죠.
뭐 일단 하룻밤 자고 시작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은데 되게 그런 것들을 얘기하기 좀 꺼려졌었던 구십 년대로 돌아간 듯한 그 느낌의 풋풋한 느낌의 달짝지근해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서 제가 그 영화가 막, 아, 뭐 영화사의 길이 남은 명작이거나 뭐 솔직히 그런 건 아닌데 보고 있는 시간이 되게 행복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 약간 풋풋한 느낌이. 예, 예, 예. 음. 네. 음.
아기자기하고.
굉장히 좋은 영화네요. 근데.
예, 예, 좋은 영화인 거죠.
네.
그래서 그렇죠.
적어도 원우 씨에게. 네.
그래서 코다 역시도 이 영화를 보고 있는 시간이 되게 행복하고 또 이제 마일즈랑 같이 둘이서 어떤 그 물가에서 그, 그 호수라고 할까요?
음. 음.
이 호숫가에서 이렇게 다이빙하는 장면들 같은 걸 보면 되게 참 그 구십 년대 같고 되게 그 티네이저 무비에 또 되게 그런 논법을 따르고 있는 아, 너무 예쁜 영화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영화를 즐겁게 저도 감상했던 것 같아요.
네. 구십 년대 같죠? 네. 근데 이 영화 보시면서 그 코다 보시면서 원우 씨는 그냥 마냥 되게 풋풋하고 행복하셨어요?
네. 어, 아, 사실 그렇진 않죠. 예, 되게 이게 아무래도 가족 얘기를 다루고 있다 보니까 좀 마음이 아리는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 가족이라고 하는 테두리가, 음, 사실 객- 객관적으로 보면 이제 농인 가족이니까 뭐 안타까운 시선으로도 볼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사실 루비에게도 좀, 좀 가혹한 부분들도 있기는 했거든요, 사실.
음. 네. 그렇죠. 네. 네, 네. 음.
그 부모님의 이런 스탠스나 이런 것들이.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영화도 참 배우 캐스팅을 되게 잘한 게 이렇게 농인이지만 되게 좀 이렇게 어머님이 되게 약간 핫하세요.
음.
<laughs> 이렇게 보면은 조금 그러니까 뭐 그래서 막 우리가 막 그런 쓸데없는 동정심에 그 관객들을 이렇게 이렇게 두지 않아요.
아, 맞아요. <laughs> 그렇지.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되게 그 전 참 그 영리하달까 잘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조율을.
제가 그 배우분 성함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오빠가 다 시- 실제로 농인이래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그리고 그 어머님이 제일 유명했던 배우인가 봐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배우 <laughs> 이렇게 어머님이라고 배우를 소개한다는 게 참 성의이 없는데 그 그 그 그 배우가 실제로 처음에 캐스팅 됐을 때 그 가족들이 다 진짜 농인 배우를 써라 라는 걸 요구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어. 아, 네.
그래서 그래야 되게 이렇게 좀 진짜 연기가 나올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세트장 분위기나 예, 할 때 굉장히 좋았대요.
네. 그 말씀 맞죠. 네. 네.
그래서 서로 서로 노인끼리 유대되는 게, 유대감이 워낙 생기니까 처음 만난 날부터 그 세 분이 워낙
어. 아무래도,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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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떤 케미가 나와서 사실 감독도 굉장히 놀랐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오, 그렇구나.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영화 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상당히 어떤 숨은 노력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은 들고요.
네. 네. 개인적으로 그 오빠분의 수화 연기랄까, 뭐 그분에게는 그냥 연기인, 그 말하는 연기가 상당히 열정적이고 뭔가 뜨거운 수화, 아, 수화가 되게 뜨거울 수 있구나라는 느낌을 하면서 봤던 게 되게 인상적이었고.
네. 네, 그렇죠. 네. 아. 어, 맞아요. 예. 또 뜨거운 어떤 뭐 대사들도 좀 많았죠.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어, 저, 아, 저런 말도 하, 수, 그, 가능하구나. 그래서 좀 더 넓은 세계를 알 수 있게 된 느낌이었고, 노인들끼리 처음 만났을 때 유대감이 있다.
음.
저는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분들은 전부 목소리가 같기 때문에 같은 목소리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인가?
음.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어요.
오.
물론 한국어랑 뭐 영어 정도는 좀 다르겠지만 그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나라 안에서의 수화라면 어, 상당히 잘 통하는 면이 있을 수도 있겠군 이런 생각.
그렇죠. 네. 저도 그게 세계 공용어인가? 약간 이런 느낌도 좀 들었고, 그래서 수화는 그 어떤 국가마다 다를까 아니면 전체적으로 전 세계가 비슷할까를 전 좀 고민하게 되긴 했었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달라요?
예.
아, 네.
그런데 뭐 어떻든 그래도 같은 나라 사람들끼리는 훨씬 더 뭐 공유하고 있는 것들이 좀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정서가 더, 네.
예.
결속력도 있는 것 같고.
예.
어, 근데 저는 뭐 처음에 제가 원우 씨한테 문의했던 것처럼 이 영화를 보면 좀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 뭐 제가 인물 분석을 한 명씩 다 하지는 않을 건데요.
네. 하셨던 질문은 네. 네. 네.
가장 불편한 이유는 아까 그 핫한 엄마인 것 같아요.
아, <laughs> 맞아요.
영화 속에서 루비의 부모는, 특히 루비의 엄마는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루비의 노동력 착취를 좀 당연하게 요구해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 너무 당연하게 요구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단적인 예가 딸의 대학 진학은 별로 관심도 없는 것 같고 말리기만 하고, 딸이 정성 들여서 준비하고 있는 어떤 합창 및 가, 가창 수업 같은 거는 뭐 예고되지 않은 가족의 일로 그냥 참석하지 않는 걸 당연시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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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길 왜 가?
예.
그거 되게 약간 비꼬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대단히 자기중심적인 분이거든요.
어. 아니, 제가 말씀드리기 죄송한데 아슬아슬하게 전 아동학대 언저리에 있다고 봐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그래서 이게 루비에 대한 배려는 전혀 없고요, 가족은.
네네네.
그리고 이분이 주장하는 건 가족은 공동 운명체야 라는 이 기치하에서 루비의 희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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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관객의 한 사람으로 보다 보면 루비가 좀 측은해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리 가족이어도 어?
<laughs> 그니까.
극단적으로 청각이 불편한 식구들 위주로만 가족의 일상이 돌아가는 게 과연 당연할까?
음,
그래서 어, 루비 엄마를 보고 있는 마음이 사실 저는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생각의 사실 가장 큰 밑바탕에는 저 사람 엄마 맞아?
어.
라는 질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 제가 느끼는 건 전통적 관점에서의 엄마가 맞아?
아. 네네네. 네.
아, 그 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엄마에 대한 어, 관념이죠.
아, 네네네. 음. 어.
그러니까 왜 자식의 앞길을 막아?
어.
부모라면 응당 자식을 위해서 보내줘야지.
아, 어. 엄마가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라는 요, 요 레토릭.
어. 네.
근데 이 역으로 여기서 제가 이 영화를 한 두세 번 보다 보니까 던져보게 되는 질문이, 그러면 역으로 만약 자식이 아프다면 그 루비와 루비의 부모의 어떤 역할이 바뀌었어요.
네. 음. 네.
근데 부모는 자신의 꿈이 있는 설정이야.
어,
그러면 우리는 그 부모의 꿈을 응원하고 있나?
음.
은연중에 내 마음에 깔려있는 어떤 부모의 사랑은 당연한 거야.
네. 당연한 거다.
어.
음.
부모의 희생, 어머니의 헌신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게 내 관점 아닌가?
음.
어.
어.
이걸 엄마와 자식의 관계를 바꿔놓으면 부모가 뭐 부모도 꿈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뭐 어, 원더라는 영화에서 보면 나오는데 예, 엄마면 무조건 희생해야 되나?
아, 그렇죠. 네. 그- 아, 그렇죠. 네. 음.
라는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영화를 보고 나서 한동안 그래서 저는 좀 부모의 입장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부모라는 건 어떤, 음.
물론 이 영화가 의도했던 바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이제 저희가 중년이 됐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비록 결혼도 하지 않고
그죠. 초로의 이제 그런, <laughs> 그죠? 네.
자식도 없으니까 제가 감히 어떤 부모의 마음을 다는 헤아리지는 못해요.
네. 그치. 어찌, 어찌 알겠습니까?
그거 좀 되게 건방진 건데, 근데 한 가지는 분명한 것 같아요.
많은. 네.
어린 시절에 상상하지 못했던 걸 지금은 전 절감할 때가 있거든요.
네.
그게 뭐냐면 바로 시간이 엄청나게 빨리 흐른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 그렇게 시간이 빨리 흘러서인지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의 시간을 되돌아보면 사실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그렇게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니다.
맞아요.
어. 지나온 내 청춘의 시간을 돌이켜보면 그 기억이 너무 또렷하거든요.
음.
이제 이런 얘기 몇 번 했잖아요.
네.
마치 손에 이제 잡힐 듯 생생하다고.
맞아요. 네.
근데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뭐 내 엄마랑 아빠의 시간도 그랬겠구나. 내 부모의 시간, 내 부모도 지금의 나의 모습 혹은 나보다 더 이전의 그때를 분명히 생생하게 기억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쵸. 그쵸.
자식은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부모의 생을 다 알 수가 없어요.
네.
부모는 자식을 낳고 기르면서 자식이 어떻게 커가는지를 다 알고 그 이전에 자식 없을 때의 자기의 생도 기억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자식들은 부모를 부모로서 처음 만나요.
그쵸.
그러니까 그 이전에 처녀 총각 시절의 부모를 상상하지 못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시간적으로 논리적으로는 그들에게 청춘이 있었다는 걸 이해하지만 본능적으로 이걸 완전히 절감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음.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서 자식이 느끼는 것.
네.
어릴 때 막 엄마는 뭐 아빠는 내 마음을 이해 못해 라는 모든 청소년들의 어떤 주장.
음. 그쵸.
사실 그거는 잘못된 주장인 것 같아요.
음.
엄마와 아빠는 그래도 좀 살아봤으니까 그 시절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고요.
음.
오히려 부모를 절대 이해 못하는 게 자식이죠.
그쵸. 네.
거기를 살아보지 못했으니까.
그쵸.
그런데 그렇게 주장하고 그 응석을 그냥 받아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내가 제 지난 날이 그리고 제가 지금 살면서도 저보다 어르신들을 내가 이해 못하는 거지 그들이 나를 이해 못하는 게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오히려 좀 하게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불, 사실 영화의 어떤 주된 정서랑은 좀 다른 얘기인데, 네, 왜 내가 이 핫한 엄마를 불편해했을까?
어. 음, 뭐, 긴 하지만, 네. 아.
물론 핫한 엄마가 뭐 원우 씨 표현대로 약간 좀 심하면 아동학대인데라고 보여지는 부분까지도 이해하고 그렇게 바라볼 수 있고 객관적으로는 그렇게 뭐 정리될 수 있지만 그 기저에 있는 제 마음, 부모의 희생과 헌신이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였던 내 마음을 돌이, 돌이켜보게 되고 얼마나 그 행복한 비명을 지르면서 살아왔던 시간인가를 오히려 돌이켜보게 됐어요.
음. 네. 네. 음. 어. 어. 음. 아.
너무 어떤 교과서적인 제가 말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감히 여러분들에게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 질문을.
네. 네.
여러분의 어머니 아버지가 청춘이 있었을 거라는 걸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감히 상상해봤냐는 거죠.
음. 음.
어, 여러분과 같은 시간이 있었다는 걸 정말 상상해 보셨는지 전 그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음. 음. 그치.
예.
쉽지 않죠. 그 만약에
그걸 정말 우리는 그 되게 유한한 동물이기 때문에 보이는 것만 보거든요.
네. 맞아요.
내가 경험했던 것만 온 세상이에요. 그게 지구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의 부모님에게도 그 세상이 있었다는 거를 조금, 조금이나마 이 영화를 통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음. 어. 가족도 하나의 인간관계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한번 바라본다면 이 가족이라는 이 루비 가족의 커뮤니티 안에서 루비가 소수자거든요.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다수자가 다수자의 논리로 소수자를 어느 정도 이렇게 푸시를 하면 우리가 그거에서 불편함을 느낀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사실 지금 이 루비 어머니에게서 우리가 느껴지는 불편함이라 함은 그 실체는 너무나 당연히 그, 그 다수의 논리와 편의와 그 공리주의를 강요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너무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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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연스럽게 거기에서 비롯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조세프님 주장은, 주장과 인사이트는 사실 그 말도 되게 맞는 게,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뭐 농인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우리 가족에게도 마찬가지로 어느 누구도 자신의 논리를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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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자식은 자식의 논리와 시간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부모의 그런 다차원적인 것들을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 건 맞죠.
네.
사실 그러니까 또 우리도 또 관객들까지도 영화에서 드러난 모습만 보니까 아, 저 엄마 좀 이상한 애라고 하지만 사실은 분명히 또 루비를 위해서 희생하고 뭔가 알- 이렇게 드러나지 않았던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뭐 이거 영화의 결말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영화는 역시 또 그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는 거로 가요 또.
네. 그렇죠. 그렇게 가죠. 네.
그래서 그 막 만고 불변에 이게 내리사랑이라고도 뭐 하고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래 맞아.
그렇게 가죠. 네. 네.
결국에는 루비는 루, 이걸 뭐 싸움이라고 한다면 루비의 방향으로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이거는 전개야.
음. 음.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뤄주고 있는 이제 그런 차원으로 이해하면 되는 예쁜 영화라고 저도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원우 씨의 이 관점, 이게 이제 아주 영화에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느낄 수 있는 정서인 것 같고, 제가 사실 말씀드린 건 그냥 약간 개인적인 소회였습니다.
음. 네. 네, 그쵸. 네.
근데 그런 부...
그런 걸 얘기하는 방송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나머지 이야기는 코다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더 남았는데 그건 다음 에피소드 때 말씀을 조금 더 드려볼게요.
네. 좋습니다.
우리의
호우시절.